고드름. 오빠 우리 어디 가?
바버샵에 가서 좀 헤어스타일에도 좀 변화를 좀 줄 거고, 예, 수염에도 약간 형태를 다시 한번 잡으려고 좀 관리를 받으려고 해.
오늘 수염에 기름칠 좀 하나? 양화대교.
좋다.
지금 머리 좀 멋있는데 멋있는 남자가 뭐라고 생각해?
그 남자가 자기 관리를 잘 할 줄 아는 남자가 제일 멋있다고 좀 생각이 되는 것 같아.
향기 좋다.
이 향이 되게 좋아.
응.
이런 게 향이 또 괜찮으니까.
음.
나는 남자들한테 향기 나면 그렇게 멋있더라. 설레. 나 그래서 오빠 샤워할 때 좋아하잖아. 그때 향기 나가지고.
이 향수가 이제 아프리모 하고 이제 아레나 옴무 하고 이제 약간 콜라보한 제품이야.
네. 아, 어, 콜라보.
어, 콜라보.
네.
처음엔 약간 시원한 향이 있어.
음.
시간이 좀 지나면서 이게 약간 내 몸에 좀 이렇게 슥,
네. 아, 잔향이 약간 스며드는 그런 느낌.
약간 단어 선택이 되게 좋아.
느낌도 나는 것 같아.
음, 그러니까 우드한 느낌. 음, 진짜 좀 단어 선택이 너무 좋아. 안나가 딱 맡았을 때는 어때?
그래서 내가 맡았을 때도 너무 거부감이 없고 나는 약간 향에 엄청 예민하잖아.
그치?
근데 이거는 맡으면 맡을수록 그리고 세 시간 뒤에 냄새가 더 좋은 향수? 베이스 코트를 맡으면 그것 또한 다른 매력?
뭐? 뭐? 베이스 뭐?
네.
지금 약간 딱 상상해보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.
맞아, 맞아요. 이 피키 보면 약간 이런 냄새 날 것 같은, 어, 맞아.
어, 어. 그치?
아, 그런 느낌 있다.
셔츠에다가 멜빵 입으니까 진짜 데이트하는 것 같다.
데이트. 데이트.